나와 아주 가까운 곳에서 내 글을 훔치고 있었네. 내가 취한 걸 틈타서 말이야. 꼭 죽지 못하는 인간의 이야기는 이런 게 아닌데 말이지. 넌 처음부터 모든 게 다 계획적이었지. 내가 가진 걸 갖고 싶어 했잖아. 내 삶을 훔치고 또 훔치고 내 옆에 있는 너의 이유. 좋아! 네 소설의 원천이 되어주지. 제발 부탁입니다 하고 애원해봐. 응? 당신과 같은 존재가 되고 싶어. 어서 말해!
어서 말해. 누구냐고!
사랑이 너에게만 허락된 것은 아니야. 내가 가진 걸 다 싸구려라 취급하지 마. 너 대신 나도 가질 수 있어. 그러니 넌 내 삶을 훔치고 또 훔치지.
우리가 언제까지 네 눈치만 봐야 돼?
당신이 언제 내 눈치를 봤어? 당신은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하잖아. 내 옆에 누가 있어? 난 당신만 기다려 알아? 이 춥고 깜깜한 방에서 당신이 올 때까지 기다린다고.
우리도 널 기다려.
내가 아니라 내 글만 기다린 거겠지.
그게 뭐가 달라? 당신 그리고 당신이고 나인데. 너만 피해자라 생각하지 마. 널 얻는 대신 난 다 잃었어. 내 유산도 내 명성도 내 자유도 변해가는 우리 관계까지 모두 다 포기했어. 날 탓하는 널 봐.
나 혼자 있고 싶어.
매번 넌 그런 핑계로 도망칠 뿐이야. 제발 날 똑바로 봐.
제발 날 똑바로 봐.
넌 지금 이렇게 미쳐가.
넌 지금 내 삶을 가져가.
날 이렇게 만든 건 당신이야.
넌 내 삶을 훔치고 또 훔치지. 제발 그만해. 우릴 이렇게 만든 건 너야.
넌 내 삶을 훔치고 또 훔치지. 나를 이렇게 만든 건 너야.
내 삶을 훔치고 또 훔치지 내 옆에 있는 너의 이름. 원하는 만큼 가져가도 좋아. 하지만 내가 만족할 만한 결말을 써야 될 거야. 그게 내가 널 용서해주는 대가야.